자, <clears throat> 수특독해연습 4강 봅시다. 자, 요거는요. <clears throat> 요것도 이제 상당히 쉽게 풀이가 됩니다. 문제 자체는. 자, 빈칸이 마지막에 있는 거죠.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일반적이고 그리고 폭넓게 popular statement 인기가 있는 대중적인 진술, 말이 있는데 그건 바로 that 이하가 완전한 문장이에요. 바로 이러한 말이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대다수 믿는 이러한 진술이 있는데 이것은 어떻다? 바로 옹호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술이 있는데 이 진술은 맞다 틀리다? 틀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파악하면 돼. 지문의 주제는 위에 읽어보고 아, myth를 파악하는 얘기구나. 통념을 파악하는 얘기구나. 그 통념에 대한 묘사가 첫 문장부터 나옵니다. misunderstanding이라고. 이게 통념의 내용이에요. 그 사실 요거 읽고 풀 수 있어요. 요것만 읽고서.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는 읽어보자. 여기까지는. 자, 봅시다. 엄청나게 widespread 뜻이 뭐지?
널리 퍼진.
널리 퍼진. 동의어 두 개 정도 있죠. 뭐가 있지? 두 개 정도 있죠. 뭐가 있죠, 여러분?
아,
자, 여러분, 내년에도 또 만나요. 우리 고3들. 내년에도 또 만나요. 이 정도 대답 못합니까? 아, 지금 내가 너무 강한 디스를 못 알아들었니?
아,
재수하라는 얘기였는데? <laughs> 너무 강한 디스.
그럼 재수반 생겨요?
어?
재수반 생겨요?
아, 이거 자꾸 문의가 들어오는데. <laughs> 아니, 재수하면 대부분이 종합학원 가지. 이게 영어만 따로 듣진 않거든.
그렇죠.
종합학원으로 가지. 그래서 꺼지라고. 내 말은. 절로 가세요. 재수 안 하면 되지 뭐. 자, 여러분. 널리 퍼진 뭐가 있죠? Far reaching. 멀리까지 도달하는 이 뜻이 있고, 이 단어가 있고, 또 하나 intensive가 뭐였어요, 여러분? intensive?
의도적인.
아니, 그러니까 아닌데 intentional.
강렬한.
이게 뭐죠? 강렬한은 intense고 다르죠. intensive는 집중적인, 집약적인, 모여있는 이런 뜻이에요. 이거의 반대말이다. 뭐니 그럼? intensive의 반대말. 집약적인의 반대말. 광범위한. 이거야.
Extend.
extensive. 알아두세요 이거. 광범위한. ex out. <clears throat> 자, 다시. 엄청나게 널리 퍼진 관점이 있는데, 어? 엄청나게 널리 퍼진 관점? 요걸 받는 거네? 그지? 처음부터 단서가 나와요. 그 관점이랑 마찬가지로 동격. 바로 시장이 오직 저품질의 대중 문화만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라는 관점이 있는데 이거는 이러한 관점은 기반되어져 있어요. 뭐에? 아, 오해에 기반되어져 있습니다. 뭐다 이건? myth다. myth의 내용 나왔네? 이게 답이야. 뭐? 시장은 저품질의 상품만을 만들어낸다는 거. 근데 이게 이제 시장은 만들어낸다는 거. 바로 나쁜 art 예술을. 예술이 맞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뒤에 읽어보면 예술 얘기 나와요. 그래서 사실상 첫 문장이 해결이 된 겁니다. 자, 이 오해에 기반된 건데 이 오해란 그 방식을 오해한 거예요. 시장이 작동하는 방식을 오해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어법은 which가 되면 틀렸다. 왜? 자, 뭐라고 이거? 시장이 작동하다라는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에요. 뒤에 목적어가 애초에 필요가 없다. 그래서 which를 쓰던지 아니면 in which를 쓰던지. which만 쓰면 안 된다. 아, which를 쓰는 게 아니라 in which를 쓰던지 아니면 how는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that은 되니 안 되니? The way how는 없기 때문에 how는 안 되고 that은 되니 안 되니? that을 써서 맞아 틀려? 이거
웨이.
어? The way that 썼어. 돼, 안 돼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되죠. 왜? That은 관계 부사도 되기 때문에. that 되고 in 되고 which만 쓰면 안 되고 관계 부사 자리. That은 관계 부사도 된다. 자, 그 다음 그 시장은 자, institution 우리 A 수업 때 외우지 않았나? institution에 등장하면 두 가지 중에 하나다. 해서 뭐? 그때 family institution으로 나왔는데? 그지? 제도 아니면 기관 둘 중 하나입니다. 제도로 보자. 시장이란 일종의 제도인데 이 제도란 반응해요. 수요에 반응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저품질의 예술이, 아, 예술 나왔네. 답은 3번 맞네. 그죠? 예술 얘기네. 상품. 자, 저품질의 예술이 요구받게 된다면, 요청받게 된다면 그 시장은 저품질의 예술을 만들어내고요. 하지만 만약에 고품질의 예술이 요구되게 된다면 시장은 고품질의 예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해서 완전히 나왔네. 그치? 이거 오해다. 어, 아니다. 그 시장이라는 건 고품질의 예술도 만들어낼 수 있다. 저품질을 만들어낸다는 거는 통념이다. 자, 그 뒤에 볼게요. 그 뒤에도 또한 주제를 밝힙니다. 왜냐면 there is no reason, 어떠한 이유도 없다라고 말했잖아. 강한 표현이죠. 요지란 얘기예요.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떠한 이유도 없어요. that 이하라고 가정할 만할, 생각할 만할 어떠한 이유도 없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잘못된 생각이에요. 뭐가? 자, 이러한 요구, 바로 고품질 문화에 대한 이러한 요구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할 만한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읽어도 다시 한번 통념이 이거임을 알 수가 있다. 자, 그 뒤에 해석으로 확인만 해볼게요. 실제로 현실에서 우리는 observe, 여러분 observe A 수업 때 세 가지 뜻 정리했죠. 첫 번째 뭐? 첫 번째 관찰하다, 준수하다. 세 번째로 쓰였죠? 뭐 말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말하다는 뜻. 자, 우리는 관찰합니다. 다음을 뭐가 실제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돈을 소비해요. 바로 훌륭한 예술을 즐기기 위해서 말이죠. 좋은 예술이 존재한다, 시장에. 자, 이 점이라는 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좋은 예술을 위해서 돈을 쓴다는 거. 이 점에서의 어떠한 특정한 경우가 바로 많은 그 예술 페스티벌이 축제가 될 것입니다. 예술 페스티벌에서 사람들이 고품질의 예술을 위해서 돈을 쓴다 이런 얘기예요. 그 고품질의 예술이라는 게 있다, 시장 속에. 여기에 포함되는 건 바로 영화제 같은 것이 포함이 되고요. 뒤에 보시면 주어 동사로 일형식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를 쓴 거예요. 위치 틀리고. 이러한 영화제에서는 가장 수준 높은 품질의 예술이 상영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이라는 건 저품질의 예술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은 통념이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또 하나 그 뒤에 보시면 이 cater for 있죠. cater for. 요거 이제 이렇게 했는데 원래 뜻은 이제 가까운 원래 가장 강한 뜻은 뭐냐면 뭐뭇의 입맛에 맞추다. 지읒 받침이죠. 맞추다 라는 뜻이 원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급식 업체에 보면 여러분 다들 급식충이죠. 급식 <laughs> 미안해, 자꾸 디스가 막 나와. 니네 얼굴만 보면 왜 이렇게 얄밉니? 여러분 그 급식 업체 보면 뒤에 이렇게 써 있어요. Catering. 이제 무슨 무슨 캐터링이라고 많이 이름을 붙입니다. 입맛에 맞췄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급식업체 이름으로 catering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cater to란 cater for라는 단어도 알아두세요. 뭐뭐의 입맛에 맞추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일부 이러한 축제들은 입맛을 맞춰요. 바로 소수 어떠한 애호가들의 입맛에 맞추는데 이 애호가들은 특별한 영화 형태, 예술 형태의 애호가들의 입맛을 맞춥니다. 예를 들어 현대음악 같은 거 말이죠. 자, 그리고 and it으로 받아보자. 현대음악. 그리고 현대음악이라는 것은 doesn't find, 찾지 않습니다. 충분히 많은 관객을 찾지 않아요. 기존의 확립된, 앞에서 나왔던 단어예요. 기존의 어떤 예술적 장소에서 충분히 많은 관객을 무조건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위에서 통념이 뭐였니? 시장이라는 건 뭘 만든다? 저품질이면서 저품질의 대중문화를 만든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저품질인 건 위에서 꼭 그렇지 않다라고 밝혔고 또 마찬가지로 무조건 뭘 목표로 삼지 않는다? 대중, 덩어리를 반드시 목표로 삼는 것도 아니다라고 통념을 다시 한번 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요소 다 틀렸다는 거야. 통념에서 말하는 시장이라는 건 뭘 만들고 저품질을 만들어내고 저품질에 또 뭐 소수가 아니라 대중문화를 만들어내는데 반드시 대중만을 목표로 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통념을 다시 한번 깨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다 통념이다라는 얘기고. 자, 그에 따라 그 시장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게 나오는 거죠. 어떤 대중의 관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많은 사람을 목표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통념은 다 틀렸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제로 들어가게 된다. 자, 그 다음 갈게요. <clears throat> 5번. 자, 이것도 쉬워요. 일단 얘는 첫 문장 주제를 읽어버리고 그 다음에 읽다 보면 뒤에 보면 bathtub 뭐니 이거? 욕조죠. 욕조에서 구이 요리를 하는 거 어렵다라고 구체적으로 예시가 나오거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제가 잡혀요. 그리고 또 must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짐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뒤에 역접이었고. 그래서 밑에 요거는 읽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일단 풀이만 해볼게. 자, 주제가 뭐냐? 잘 만들어진 장소가 하는 기본적인 것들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좋은 장소의 특징, 그죠? 훌륭한 장소의 특징은 바로 빈칸입니다. 좋은 장소란, 잘 만들어진 장소란 특징이 이러하다. 그 뒤에 설명을 보자. 요지를 잘 보자. 자, 그 뒤에 만약 당신이 당신의 계획이 포함하고 있다면 included는 항상 ing예요. to부정사 안 돼요. 자, 뭐 하는 것을? 바로 저녁을 요리하는 걸 계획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당신이 있는 그 공간은 must이기 때문에 요지예요. 그 공간의 특징을 말하는 거야. 저녁 요리하려면 그 장소는 반드시 제공해야 돼요. 메커니즘이란 건 항상 어떻게 해석하라고 이거? 그냥 시스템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시스템을 반드시 제공해야 되는데 이 시스템이란 준비시켜주는 것입니다. 그 음식을 준비시켜주는 시스템을 갖춰야 돼요. 이 음식이란 당신이 그러한 다음의 방식으로 지금껏 수집했던 그러한 음식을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제공해줘야 됩니다. 바로 당신이 의도한 방식대로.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요리를 해봤으면은 그 요리하는 방식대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야 제대로 만들어진 장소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지가 나왔고 그 뒤에 좀만 예시를 읽어보면 욕조에서 구이 요리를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당연하지. 그 욕조에서 어떻게 하니? 환경이 뒷받침 안 되네. 시스템이 없다는 얘기네. 이 잘 만들어진 장소의 특징은 뭐다? 바로 일을 완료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갖춰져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만 더 읽어보면 아니면 뭐가 또 어렵냐면 바로 미끄러운 바닥에서 걷는 거 어려워요. dot이란 게 뭐죠? 명사로 점이라는 뜻이 있고 동사는 뭐니? 점점이 찍다는 뜻. 점점. 그러니까 뭐 붓 들고서 물감 들고서 붓으로 떡딱하면 점점 찍히죠. 그걸 dot이라는 동사로 보시면 돼요. 물 웅덩이로 점점이 찍혀 있는 미끄러운 바닥에 걷는 거 어렵습니다. 환경이 갖춰지지 않으면 그건 좋은 장소가 아니다. 반대로 말하면 좋은 장소란 내가 일을 완료할 수 있게끔 환경이 갖춰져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1번 보시면 자, 좋은 장소란 바로 도와줍니다. 도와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완료할 수 있도록. At hand가 뭐였죠, 여러분? At hand 뭐지? 당면한. 당면한 과제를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잘 만들어진 장소가 갖는 특성입니다. 요 뒤에 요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1번이 가장 적절하죠. 자, 나머지 계속 읽어보면 또한 어려워요. 바로 글을 쓰는 거, 복잡한 레포트를 쓰는 거 어려운데 대기실에서 말이죠. 기차역의 대기실에서. 시끄럽기 때문에 집중이 안 되죠. 그래서 일을 완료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없다. 자, 그 다음. 자, 또한 뭔가 마음을 편안히 갖는 것도 불가능한데 당신이 어떠한 장소에 공간에 있을 때 그 공간이란 so하고 대신 나왔네. 너무나 많이 시각적으로 go on은 뭐라고요? go on 한 단어로 continue 계속되다, 지속되다. 너무나 많은, 많은 것이 시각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당신의 양눈이 race라는 얘기는 여기서 뭐냐면 질주하다라는 원래 동사 뜻이 있죠. 경주하다. 그러니까 막 움직이다는 뜻이에요. 너무나 시각적으로 진행되는 게 많아서 당신의 양눈이 막 여기저기 옮겨 다닙니다. From A to B 이렇게 돼요. 하나의 시각적 요소에서 또 다른 시각적 요소로 막 옮겨 다니는 곳에서는 마음을 편안히 하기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뭔가 일을 완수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 말합니다. 자, 잘 만들어진 장소란 또한 놓아두는데 당신을 그러한 종류의 분위기에 놓아두게 돼요. 그 종류의 분위기란 바로 당면한 임무에 있어서 적절한 분위기로 놓아주게 됩니다. 때에 맞게끔 너가 하려고 하는 임무에 맞게끔 맞는 분위기를 선사해 주는 것이 올바른 장소다, 이런 얘기예요. 그 뒤에 보시면 이 딱 맞는 그러한 종류의 분위기란 첫 번째 좋은 분위기인데 뭐 할 때는 좋은 분위기냐? 바로 broad 형용사로 보죠, 여러분.
넓은 사고가 요구될 때는 좋은 분위기가 적절한 분위기고, 두 번째, 그리 좋지 않은 분위기인데 뭐 할 때 바로 좀 더 뭔가 창의적이거나 뭐가 아니라 빨리빨리 해결해야 되는, 그러니까 직설적으로 해야 되는 좀 더 단순한 사고가 최고로 좋을 때는 그리 좋지 않은 분위기가 적절한 그러한 종류의 분위기인데 그 분위기에 당신을 넣어두는 것이 바로 좋은 환경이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문의 주제는 가장 잘 만들어진 장소의 특징이란 뭐냐? 바로 해당 사람이 임무를 완료하기 좋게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좋은 장소의 특징이다. 자, 그 다음 6번으로 갈게요. 자, 6번 연결어가 꽤 어려웠습니다. B가 상당히. 그 이유는 요 B 앞에 게 해석이 아마 전혀 안 됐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상당히 해석이 어려워요. 자, 요거 한번 시켜볼게. A는 쉽고요. 자, 잠재적인 혜택이 있는데 이 혜택이란 가까우면서 enduring, endure 뜻이 뭐죠? 동사로? endure 뜻이 뭐지? 견디다, 참다. 그러니까 enduring 뭐니 그럼 이건? 잘 견디는, 참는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 좀 맞지 않죠? 관계를 꾸미려면 뭐다 이건? 그래서 이거랑 갖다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constant. 지속적인, 꾸준한 이랑 동의어다. enduring. 자, 다시 잠재적인 혜택들이 있는데 이 혜택이란 바로 굉장히 밀접한, 가까운 그리고 꾸준히 이어지는 관계 혜택이 있어요. 누구와? 바로 멘토와의 꾸준한 관계 혜택들은, 그러니까 멘토가 꾸준히 내 옆에 있을 때 혜택들은 그것은 자, 그 혜택들이 제시됩니다. 바로 연구에 의해서. 이 연구는 나타내 주는 것인데 아이들과 adolescent 뭐죠? 청소년 10대들. 아이들과 10대들이. 근데 이들은요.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느낌을 받는 사람들, 받는 아이들인데 바로 supportive adult가 그냥 위 앞에 나왔던 멘토를 다시 썼다 보시면 돼요. 멘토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갖는 그러한 아이들은 관여하게 돼요. 근데 어디에 관여하냐? 더 적은이 중요하네. 더 적은 건강에 있어서 위험한 행동에 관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멘토가 옆에 있으면 보자. 여기서 건강에 있어서 위험한 행동들 뭐가 될까요, 여러분? 담배 같은 거, 그죠? 담배 같은 거 피는 거를 어떻게 한다? 덜 피게 됩니다. 담배 피는 행동에 관여를 덜 하게 돼요. 다시 말해서 A 앞에까지는 멘토는 누구한테 좋다? 아이에게 좋다. 어떤 이유로? 일단 건강 관련해서 위험성이 적어진다. 그러니까 멘토가 옆에서 야, 담배 피면 너무 안 좋아. 그리고 담배값도 너무 비싸. 피지 안 피는 게 좋아. 내가 펴보니 너무 건강을 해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멘토는 아이의 건강에 있어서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고. 자, 뒤에 동일한 얘기를 합니다. 단어만 바꿔서. 보세요. 연구는 꾸준하게 또한 다음을 발견하게 되는데 youth는 원래 젊은인데 여기서는 위에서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어린이였지. 어린이. 자, 어린 아이들. 어린이는요. youth가 여러분 여기서 요 뒤에 동사 보시면 youth를 지금 복수를 받은 거예요. 어린아이들이라는 걸로. 단복수 다 되거든. youth만 써도. 요거는 이제 문제로 내기 쉽지 않아요. 요거는 뭐 is냐 아니야 묻는 거는 내기가 애매하다. 이건 낼 수 없고. 자, 뭘 발견하냐면 어린이들. 근데 이 아이들은 보여주는 아이들인데 건전한 adjustment 뜻이 뭐예요? adjustment 뭐지? 뭐지? adjust가 뭐니 이거? 어디에 맞추다. adjustment 적응. 적응이야, 적응. 건전한 적응을 보여주는 아이들. 그러니까 되게 건전하게 잘 적응하는 애들. 뭐에도 불구하고 환경적인 adversity 우리 외웠죠? adversity 뭐지 이거? 뭐지? 이거 3월 학평에 나오지 않아요, 너희?
난
고난, 역경, 어려움. 환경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건전한 적응을 보여준. 다시 말해서 환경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건전하게 잘 지내는 이런 얘기예요. 그러한 어린 아이들은 하고 동사로 가요. are distinguished. distinguish 원래 뜻이 뭐죠, 여러분? 뭐뭇을 구별하다. 그러한 아이들이 잘 구별된다는 얘기, 이런 얘기를 보시면 돼요. 이러한 아이들이 잘합니다. 그러니까 두각을 나타냅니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런 아이들이 딱 두각을 나타내게 됩니다. 딱 특별하게 부각되게 돼요. 이런 얘기거든. 자, 이러한 아이들이 잘 구별이 돼요. 즉, 잘 부각되게 되는데 바로 믿을 만한 존재와 지원에 의해서 탁 두드러지게 돼요. 누구의 지원? 적어도 한 명의 신경을 써주는 어른. 얘도 뭐니 마찬가지로 또 멘토라는 걸 다시 받은 거예요. 적어도 한 명의 멘토, 신경을 써주는 어른의 존재와 믿을 만한 존재와 지지에 의해서 이러한 잘 적응하는 아이들이 딱 두각을 나타내고 부각되게 됩니다. 잘 하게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뒤에도 무슨 얘기? 멘토가 누구한테 좋다? 아이에게 좋다는 동일한 이야기 하거든. 앞에는 건강상에 좋다. 뒤에는 또 생활하는 데 있어서 뭔가 부각되게 된다. 딱 두드러지게 된다. 그래서 둘 다 좋다기 때문에 비슷한 내용으로 그 순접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similarly 같은 거. 이와 마찬가지로 또 마찬가지로 생활에 있어서도 딱 두드러진다. 자, 그 다음 해석을 잘 해볼게요. 요건 한번 시켜볼게요. support. 자, 요거를 정환이 해볼까?
전문이죠. 응?
해봐. 한번 들어보자.
아유, 기대하지 말고.
전문가.
잠깐만요, 저. 어린 멘토링에 대한 지원은
자, 모르겠죠? intervention 뜻이 뭐지?
개입.
그렇지. intervene이 원래 단어죠. ne로 끝나서 뭐지 이거?
개입.
개입하다. 좀 나쁜 말로 간섭하다.
개입하다.
방해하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뜻으로는 개입하다. 그래서 명사가 돼서 개입.
개입이다.
왜 그렇게 돼? as를 붙였잖아.
아, 예. 예. Yes. 아, 제 전문은 아니네요.
어려워.
네.
이현이 해볼까?
어,
그 멘토링에 대한 지원
는
는 개입으로서 아니
개입으로서. 그러니까 요즘 말이 어렵 여기 해줄게. 봐봐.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고요. 개입으로서란 얘기는 아이들의 생활에 관심을 가지는 뭐 관여하는 것으로서의 멘토링에 대한 지원 이렇게 돼요. 이해되니? 개입이라는 단어 뭔지? 애들 생활에 끼어드는 거잖아, 멘토링은. 그죠? 그거. 애들 생활에 끼어드는 것으로서, 끼어드는 형태로서의 멘토링에 대한 지원이 혹은 지지가, 지지로 해봐. 그에 대한 멘토링에 대한 지지가, 그게 이게 중요해요. 동사. 요것만 잡으면 돼.
제공되어져 왔다.
무슨 얘기야 이게? 지지가 제공되어져 왔다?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지 이게? 말이 이상하지? 이거예요. 지지받아 왔다 이렇게 돼요. 지지가 제공되어져 왔다는 얘기는 지지받아 왔습니다 이렇게 돼요. 뭐에 의해서? 요거 1번과 2번에 의해서 멘토링으로 개입하는 건 되게 좋다라고 지지를 많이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니? 자, 보세요. 자, 요걸 일단 해석하는 게 관건이에요. 지지가 제공되어져 왔다는 얘기는 그냥 쭉 지지받아 왔어요. 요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멘토링은 좋다고 사람들이 지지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멘토링은 좋다라는 건데 바로 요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전체 구조예요. 이제 우리나라 한글말에 없는 이거 이제 물건이나 사물이 주어가 되는 물주구문이라는 것이거든. 이게 좀 헷갈려, 그죠? 영어는 물주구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지가 제공되어져 왔다. 바로 뭔가 개입하는 것으로서의 어린아이에 대한 멘토링에 대한 지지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있어 왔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뭐에 의해서? 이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멘토링은 좋다고 지지받아 왔습니다. 첫 번째 요소가 뭐냐? Rigorous 뭐죠, 여러분? Rigorous. 아닙니까 혹시? 엄격한이라는 단어예요. Rigor 이게 엄격함이거든. 엄격한 평가에 의해서 지지받았는데 엄격히 평가해봤는데 이 평가는 바로 증명해줍니다. 향상이 되었다는 걸. 어디에서의 향상이냐면 어린아이들의 competence 뜻이 뭐죠? Competence, competency가 되는 거죠, 그죠? Competency 비슷합니다. 뭐지 이거? 능력입니다. 능력. 해낼 수 있는 능력. 어린아이들의 능력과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행동에 있어서의 감소에 있어서의 향상점이 있다는 걸 증명해주는 엄격한 평가에 의해서 멘토링은 좋은 것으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첫 번째 요소. 멘토링을 실시해봤더니 아이들이 뭐다? 담배 피는 걸 줄이고 뭔가 능력이 좋아지더라. 첫 번째 요소. 멘토링이 지지받은 요소. 자, 그리고 두 번째 멘토링이 좋다고 지지해준 요소가 있는데 그게 뭐냐? 메타 분석적인 결과. 메타라는 게 뜻이 뭐냐면요. 여러분 사전 찾아보시면 초월, 뭐 이상, 뭐 그 윗단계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멘토, 그 메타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냥 메타를 하시면 돼요. 뭔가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로 보시면 돼요. 메타 분석적인 결과도 또한 멘토링이 좋다고 지지를 해왔는데, 자, 이 메타 분석적인 결과가 뭐냐면 요게 입증하다는 뜻. 여러분, substantial 뭐죠? substantial 이게 형용사죠. substantial 뭐니 이거? substance가 뭐죠? substance 뭐지? substance 뭐야?
물질,
물질. substantial 뭐니?
물질적인.
물질의, 그 물질적인이라는 얘기 눈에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존적인 이런 뜻이고, 동사로 해서 뭐뭐가 실재한다고 입증하다, 증명하다 이렇게 돼요. 실제로 있다고 증명하다. 그래서 자, 이 결과는 입증해 주는 건데 바로 멘토링의 전반적인 효과성을 입증해 주는 거예요. 요거는 다양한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양한 프로그램과 다양한 연구에 걸쳐서 멘토링의 전반적인 효과성을 입증해주는 메타 분석적인 결과를 보더라도 지금 멘토링은 아이에게 좋다라는 지지를 쭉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멘토링이 아이들에게 좋다라는 근거는 두 가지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는 뭐다? 요거 엄격히 평가해봤더니 문제 행동을 덜 하고 능력이 좋아지더라. 두 번째는 뭐? 바로 이러한 뭐 다양한 걸 해봤더니 효과성이 입증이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두 가지. 멘토링은 좋다. 그래서 정리하면 멘토링은 좋다는 얘기예요. 근데 뒤에 역접이 일어나. 왜? 뒤에 보시면 자, 멘토링은 좋다로 끝났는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멘토링은 좋다. 지지받아왔다. 그런데 연구는 또한 지적해요. 그거 바로 잠재적으로 해로울 수 있는 consequence 뭐라고요? consequence 영향, 결과. 잠재적으로 해로울 수 있는 결과나 영향을 지적합니다. 나쁘게 나왔네? 역접이 들어가죠. 앞에는 좋다는데 뒤에 해로울 수도 있다 나오기 때문에 자, 뭐에 해로운 결과냐면 아까 위에서 보세요. 맨 위에서 멘토링이 어떠한 경우에 좋다고? 어떤 멘토링? 지속적인 거. 그죠? Close and enduring이 나왔잖아. 그죠? 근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짧게 끝나버리는 멘토링. 자, 짧게 끝나버리는 멘토링의 관계에 해로운 영향도 지적합니다. 이 짧게 끝나는 관계라는 것은 특징 지어지는 것인데 바로 갈등과 실망으로 특징 지어지는 거. 그러니까 멘토링이 지속적이어야 좋은 것이고 짧게 끝나버리면 애가 상처만 받고 끝나게 된다. 그래서 안 좋은 점도 있다. 그래서 역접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 이게 좀 어렵고요. 연결어 치고는. 자, 그 다음 7번으로 갑시다.
안덕 등반.
자, 암벽 등반 이야기인데, 자, 이것도 문제 풀이 자체는 굉장히 간단히 해결이 돼요. 주제 있고 요 뒤에 필요한 부분을 묘사를 합니다. 자, 이렇게 단서를 잡아볼게. 자, 그러나 뭔가 앞에 나오고 그러나가 나왔네. 그러니까 앞문장을 읽으셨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고요. 자, 그러나 결국에 거의 모든 사람, 이 모든 사람이란 그러한 실내에서 climber가 나왔네. 실내에서 암벽 등반하는 사람의 거의 모든 이가 느낍니다. 충동을 느껴요. 이 충동이란 combine 나왔다, with가 나왔다, 항상 A with B죠.
A와 B를 결합시키고자 하는 충동을 느낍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암벽 등반하는 사람이 느끼는 충동. 뭘 하고 싶어 하느냐. 그죠? 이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는 걸 고르면 돼요. 그런데 그 뒤에 바로 나옵니다. 이 they는 누굴 받겠니, 이거? 실내에서 암벽 등반하는 사람들이 뭐 한다? 원한다가 나왔네. 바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주제였기 때문에. 뭘 원하냐? 자, swap 뜻이 뭐예요? Swap 바꾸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외운 적 없죠. 하지만 알 수 있지. A를 바꾸다. 플라스틱 그립, 그립이라고 그냥 하기도 하는데 우린 좀 손잡이로 할까 그냥? 쥐는 거? 뭔지 알죠, 여러분? 그거 있잖아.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졸라 뭐 졸라 힘든 거 그거 말하는 거. 실내 암벽 등반. 플라스틱 그립을 뭐로? 바로 다양한 구조물로 바꾸길 원합니다. 근데 그 구조물이 뭐냐? 바로 실제 바위. 실제 바위로 바꾸길 원합니다. 해서 답이 나왔네. 뭘 원한다? 바로 등반의 재미와 바로 실제 바위를 결합시키는 거. 그래서 nature로 받은 거죠. 등반의 재미와 실제 자연을 결합시키길 원한다. 실제로 밖에 가서 진짜 돌을 움켜쥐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뒤에 보시면 자, 그 뒤엔 전부 다 요 뒤에 to 동사 원형으로 전부 다 묶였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부 다 동사 원형입니다. be가 되는 게 앞에 to가 생략된 거거든. 여기도 보시면 여기 동사 원형이니까 to가 생략됐고 마지막으로 얘도 to가 생략된 전부 다 to 동사 want to에 걸리는 거예요. 원하는 걸 자꾸 말합니다. 자, 다시 보자. 실제 바위로 대체하길 바꾸길 원하고 근데 뭐가 아니라 바로 천정에 의해서 제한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가 돼요. 천장에 의해서 제한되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실내를 말하는 거죠. 실내가 아니라 but 오히려 보길 원해요. 바로 unending 끝없이 펼쳐지는 하늘을 보길 원해요. 등반하는 사람들 머리 위로 펼쳐진. 그리고 또 원하는데 경험하길 원해요. 바로 내려다보는 그 인상 깊은 느낌을 경험하길 원해요. 높은 곳으로부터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나가길 원한다라는 묘사가 펼쳐지죠. 그래서 nature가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이고. 자, 그 뒤 마저 읽어보면 많은 암벽 등반 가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잘 만들어진 암벽 등반 가파른 암벽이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그 첫 단계, 이 첫 단계란 바로 climbing gym은 여기서 위에 나왔는데 체육관이 실내. 일단 암벽 등반하는 체육관에서부터 from 여기서부터 나와서 onto니까는 이 the rocks는 실제 바위를 말하는 거예요. 실내 체육관에서 실내 체육관으로부터 실제 바위로 가는 그 첫 단계가, 그러니까 실내에서만 하다가 이제 정말로 밖으로 나가볼까 하는 그 첫 단계가 일단 동사라고 해요. 그 첫 단계가 현재 is easy, 아주 쉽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과거엔 없었거든. 최근에 생긴 거거든. 위에 나와요. 그래서 요 과정이 되게 쉬워졌다. 그런데 그게 바로 실제로 그 실제 바위로 도달하는 여정과는 별개로, 뭐 실제로 가냐 안 가냐는 상관없이, 실제로 밖으로 나가냐 안 가냐는 상관없이 어쨌든 간에 팩트는 뭐냐? 실내에서 하다가 밖으로 나가게 되는 첫 단계가 상대적으로 수월해졌다. 요즘에. 자, 지문의 주제는 지금 암벽 등반 관련 예전에는 여기 나와요. 예전에는 20년 전만 해도 암벽 등반으로 가는 첫 번째 단계가 거의 exclusively 뜻이 뭐라고 여러분? 배제적으로는. 그래서 얘는 뭐라고? 오로지. 오로지 자연상의 그 암벽 표면에 의해서만 취해졌었지만 뭐 갈라진 틈 같은 거, 그래서 뭐 클라이밍 가든 같은 거, 그래 옛날엔 그랬는데 현재는 초심자들이 사용합니다. 주로 실내 암벽 등반 체육관을 사용하게 돼요. 이 실내 암벽 등반 체육관은 이용 가능한 건데 언제든 이용 가능하고 어떠한 날씨에도 이용 가능하게 돼요. 그리고 근데 항상 그리고 안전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안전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흥미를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래서 옛날엔 안 됐지만 지금은 실내 체육관이 생겨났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 덕에 사람들이 실내 체육관을 일단 시작하면 중간에 어떠한 욕구가 생겨난다. 실제 자연에 나가서 실제 바위를 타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 그래서 마지막에 상대적으로 그게 이제 암벽 등반하다가 밖으로 첫 발을 내디디게 되는 게 상대적으로 쉬워졌다라는 걸로 이제 지문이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암벽 등반, 여기 travel은 그래서 매력적인 오답이 돼요. 여행이 아니라 떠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건 지금 실제 자연이 돼. 실제 자연으로 나가길 원한다. 그래서 암벽 등반 관련 현대 시대에서 현재 시대에 생겨나게 된 어떠한 변화, 흐름이 지문의 주제가 돼요. 상대적으로 나가기 쉬워지게 되었더라. 자, 그 다음 봅시다, 여러분.
좀 쉬었다면 안 돼요?
벌써 그렇게 되니? 자, 8, 9, 10, 11, 12. 자, 좀만 쉬었다 합시다.
아.
응. 됐어?